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5.18 민주화운동 당시 계엄군이 쏜 총탄에 맞아 후유증에 시달리다가 최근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한 고 이광영 씨의 빈소를 찾았습니다. 이 후보는 어젯밤 11시쯤 광주시 북구 우산동에 마련된 빈소에서 고인의 넋을 기리는 한편 역사와 진실의 법정에서는 시효가 없다면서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행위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원칙들이 지켜지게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문을 마친 이 후보는 오는 29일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 머물며 민심 탐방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목포시에서 비공개 정보를 바탕으로 차명으로 부동산을 매입했다는 혐의를 받고 기소된 손혜원 전 의원이 항소심에서 벌금형으로 감형됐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항소 1부는 부패방지법과 부동산 실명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손 전 의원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깨고 벌금 1,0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부패방지법 위반은 성립되지 않는다며 차명으로 거래해서 부동산 실명법을 위반한 부분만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화물연대가 안전운임 일몰제 폐지 등을 내걸고 한시적으로 총파업에 들어간 가운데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조합원 4천여 명이 파업에 나섰습니다. 노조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차량 운행을 멈추고 각 사업장에서 파업 동참 선전전을 벌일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는 파업으로 인한 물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대체 차량 지원 등 비상수송대책 시행에 나섰습니다. 제29회 세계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는 전국 장애인 합창대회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의 장애인 합창단 가운데 광주 한울림 합창단 등 지역 예선을 거친 14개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모두 자유곡으로 경연을 진행했고 모두 10개 팀이 대상과 금상 등을 수상했습니다.